안녕하십니까. 원주여고 1학년 여러 학생들, 우리 지금 13차, 14차에 산과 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15차에 중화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들 EBS 온라인 수업을 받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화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교과서 202쪽 산과 염기가 만나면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 그래서 중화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에 우리가 배워야 될 학습 목표로는 중화 반응이 일어날 때 온도 변화와 지시약의 색 변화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로 중화 반응이 일어날 때 혼합 수용액의 색 변화로부터 수용액 액성 변화를 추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중화 반응이란 뭐냐? 중화 반응이란 산과 염기가 반응하여 뭐하고 뭐를 생성하고 무엇이 발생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우선은 산이 뭡니까? 결국 물에 녹았을 때 수소이온을 내는 걸 우리가 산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물에 녹았을 때 수산화 이온이 나왔을 때 이거를 우리가 염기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염산과 수산화 나트륨이 반응해서 이쪽 부분에 여러분들 반응한 결과 물하고 나머지 이온들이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은 물을 증발시키면은 하나의 덩어리 됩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화 반응이라는 건 일단 산과 염기가 반응하여 물과 염을 생성하고 열이 발생하는 발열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열이 발생하는 반응을 하는 걸 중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염, 산의 음이온, 염화이온, 그 다음에 염기의 양이온이 여기 나트륨이죠. 요게 나중에 결합하면은 요거를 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때 침전 반응에서도 나왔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제 그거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화열은 중화 반응을 통해 발생하는 열, 중화되는 양이 많으면 여러분들 많은 열이 나오겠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반응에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걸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온에 반응하는 걸 우리가 알짜 이온이라는데, 알짜 이온은 우리가 위에 있는 걸 화학식으로 써보면은 염산은 여기 지금 여러분들 그 수소 이온하고 염화이온, 그 다음에 수산화 나트륨이면은 수산화 나트륨 이온. 그래서 우리가 화학식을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물이 만들어지는 수소이온하고 수산화이온 요 두 개를 우리가 알짜 이온이라 합니다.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구경꾼 이온, 실제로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용액 속에 그대로 남아있는 이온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워야 될 것은 중화점을 확인한 겁니다. 그럼 중화점이 뭐냐? 같은 농도의 산염기가 반응해가지고 산의 수소 이온하고 염기의 수산화 이온이 모두 반응해서 완전히 수소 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이 없는 지점, 이걸 우리가 중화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제일 많이 반응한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중화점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지시약을 사용합니다. 지시약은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각각에 따라 우리가 리트머스 종이라든가 BTB, methyl orange, 페놀프탈린 용액, 우리 먼저 시간에 배웠죠. 산성, 중성, 염기성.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점검해 봅시다. 지시약의 변화에서 우리가 각 산성, 중성, 염기성에 따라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일 때 붉게 변하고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염기성은 붉은색 리트머스니까 푸르게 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는 선생님은 산불이 일어나다 그래서 산 붉게 하면은 저절로 염기성까지 이어지죠. 그 다음에 페놀프탈린 용액은 염기성일 때는 붉은색만 나타납니다. 아주 여러분들 색깔이 예쁩니다. 그 다음 BTB 용액, 그걸 요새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성일 때는 노란색을 나타내고 중성일 땐 초록색, 염기성일 때 파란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methyl orange는 여러분들 산성일 때는 붉은 계통, 그 다음에 중성일 때는 약간 주황색 나타납니다. 그리고 염기성일 땐 노란색을 나타내니까 이 색깔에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중화점을 찾기 위해 가지고 온도 변화로 찾을 수도 있는 방법이 있고, 전기 전도, 전기 흐름, 전기가 제일 많이 흐를 때 그 지점을 가지고서 우리가 중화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온도 변화에 따라 여러분들이 쉽게 하려면 같은 농도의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의 용액을 가지고 실험할 때 이 그래프는 염산에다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점점점 집어넣었을 때 여러분들이 요 지점에서 가장 높은 온도를 나타냈죠. 요 지점은 우리가 중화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EBS에서도 아주 강조해서 많이 들었겠습니다. 그래서 요 가 구간은 점점점 반응이 점점점 많아져서 열이 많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가 구간은 중화점에 열이 발생하므로 중화하는 양이 비례하여 온도가 높아진다. 그 다음에 나 구간은 이제 완전히 반응해가지고 집어넣어도 그냥 용액의 양만 늘어나요. 혼합 용액만. 그래서 온도가 낮아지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세 번째, 전기가 얼마나 많이 흐르느냐, 전류의 세기를 가지고 우리가 따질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염산에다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가할 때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직선으로 안 나타나는 이유는 점점점 용액의 양이 많아져서 이제 이런 상태가 나타나니까 여러분들이 큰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가 구간은 용액의 부피는 증가하지만 총 이온수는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EBS 온라인에서도 상당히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감소하는 꼴이 돼요. 그래서 전류의 세기는 약해진다. 나 구간은 중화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데 혼합 용액 속에 양만 증가하니까는 이온수가 증가하여 전류의 세기가 다시 강해지는 꼴이 되죠. 계속 여기서 수산화 이온 수가 많아지니까요. 전류의 세기가 강해 이와 같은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앙금 생성 반응의 전기 전도도 변화는 중화점에서 모두 앙금이 되므로 이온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류의 세기가 0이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것들을 모형하고 화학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용액의 중화 반응은 여러분들이 여기 봤을 때 수소이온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모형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같은 농도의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이 반응하면 혼합 수용액의 부피는 두 배가 돼요. 두 배가 되죠. 그리고 수소이온하고 수산화이온이 1대1로 반응해가지고 전체가 반응을 해버리니까는 수소이온하고 그 다음에 수산화이온이 따로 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는 우리가 중성 상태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동일한 부피 수산화 나트륨의 염산을 지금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여기 수산화 이온이 두 개 있는데 염산 하나를 집어넣었다고 치면은 아직도 이 액성은 염기성이겠죠. 그 다음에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어서 맨 나중에는 결국 수소이온이 있으니까 산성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지금 나타내 준 겁니다. 그래서 요 지점에서는 우리가 중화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전체 혼합용액 부피가 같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중화 반응입니다. 요거는 온도를 나타낸 그래프를 나타낸 건데, 지금 전체 염산의 부피하고 수산화나트륨의 부피가 같은 10 하고 2니까 12가 되죠. 다 12, 12 됐을 때 각각의 따로 실험했다고 쳤을 때 중화점에서 가장 높은 온도가 올라왔다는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여러분들 중화 반응에 대해서 일단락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원 생활 속의 중화 반응을 추가로 설명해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